하트 주세요. 얼마든지요. 음. 최애 라면? 라면? 라면은 딱히 생각 안 해봤어요. 라면은 잘 모르겠어. 참하고 잘생겼. 아이 감사합니다. 지금 오늘 아 요즘 얼굴 살이 너무 쪄서 요즘 그냥 제가 봐도 좀 별로라서 제 얼굴이 요즘 좀 별로예요. 스카이캐슬 봐요? 아니요, 제가 드라마를 잘 안 봅니다. 립밤 뭐 써요? 니베아 딸기 씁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고마워요. 드라마 남자친구 다 봤어? 아, 보다 지금 다시 봐요. 지금 좀 다시 정주행해야 돼요. 몇 화부터 뭐지 까먹었는데 보다가 좀 놓쳐가지고 전 놓치면은 드라마를 안 보는 성격이라 막 띄엄띄엄 보면 너무 그래가지고 전 그래서 지금 한 6화까지 봤나? 6화부터 보면 돼요.